애당초 그렇게 뭔가를 지키려는 사람의 필사적인 노력도 몰라주는 지위 따위 이 막내보다도 화창한 거라고! 오빠, 조용히 해! 딱히 그런 적 없어. 애당초 그게 어떤 표정인 거야. 하지만 넌 와줬어. 그걸로 충분해. 당신은 의지가 차오른다. 언제부터 너에게 주도권이 있었지? 저기 잭, 나를 죽여줘. 잭, 얌전히 있어야 해. 지금처럼 난폭하게 굴었다간 여기서 평생 못 나가게 된다. 그래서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. 진실이란 건 무작정 쫓는다고 해서 다 잡을 수는 없는 것 같아. 세상의 모든 사물을 정직하게 비춰주는 이 거울마저도 우리의 진짜 모습만은 보여주지 못하는 것 같으니까. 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어. 그땐 이 정도는 아니었지만 저 아이는 모르고 있어. 자신이 어마어마한 마력을 지녔다는 것을. 그럼 나도 갈래. 이 질투의 서편 대신 디안느 힘을 빌려줄게. 슬라임씨, 고마워. 나는 또 소중한 사람을 죽일 뻔했어. 난 나라는 사람이 있었던 걸 기억해줬으면 해. 그녀는 마인인 나의 말을 믿어주고서 이제 괜찮아가고. 저 가면은 그녀가 준 거야. 그녀와 함께 여행하며 누군가를 구하고 싸우고. 하지만 기쁘고 정말 행복했어. 사토리 씨, 부탁 있는데 나를 먹어줘. 이 세계가 싫어. 하지만 미워할 수 없어. 부서를 옮기는 이유는 한 가지뿐입니다. 사랑. 이 말 뜻을 알고 싶습니다. 마지막에 그 사람이 저에게 했던 말을 이해하고 싶습니다. 그러니 알려주세요. 아니, 부탁드립니다. 그걸 알기 위해 이곳에 온 거예요. 그 사람의 명령이 아니든 어쨌든 전 여기에 왔을 겁니다. 부탁드려요. 제가 그 단어를 알 수 있게 도와주세요.